자, 스타워즈 야마토, 전설의 야마토 때, 예, 야마토 옆자리에서 잘 돌아갔던 스타워즈입니다. 저 야마토도 하고 스타워즈도 하고 강시도 하고, 예, 대가리 투도 하고, 예, 그 당시에 아주 많이 했던 그런 스타워즈 함께합니다. 자, 그리고 큰 창은 한 게임의 에반게리온 구 버전입니다. 구 버전. 하여튼간 이 게임 매니아들은, 예, 게임이야, 게임장 가면, 어, 지금도 성인 게임장 가면 오는 애들이 맨날 와요. 친구 애들이 맨날 옵니다. 걔네들 이제 보면은 맨날 뭐 어디 뭐 저기 저 좋은 직장도 아니야. 맨날 뭐 노가다 <laughs> 뭐 어디 운동회를 나가면 막 땅 파고 있어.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야. 그래서 야, 이거 웬일이야 그러면 막, 어? 전선 묻느냐고 땅 파고 있고 하수관 묻는 데 가서. 하여튼간 이 게임 좋아하는 친구들은 대개가 다 노가다꾼들, 아, 용역도 아니고 다 그래요. 예. 대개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노는 날 뭐 이럴 때는 게임장에서 어슬렁 어슬렁 거리면서, 어, 게임장, 게임 너무 좋아하면은 고추가 바짝바짝 말라요. 예. 이 진이 다 빠지는 거예요. 게임기에 몰두해서 진이 다 빠져요. 왜냐면은 우리나라 게임장 가면 백 퍼센트 다 져요. 예. 이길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돈 잃지, 스트레스 받지, 어, 고추 바짝바짝 마르지, 어, 집에 가봤자 뭐, 어, 재구실을 하나, 돈 잃었으니 스트레스 받지, 어, 마누라 또 바가지 긁지, 어, 밤일도 못해, 게임장 가서 돈도 잃어, 폐인 되는 거죠 뭐. <laughs> 돈 잃어봐요. 돈 잃으면 또 주인한테 가서 난리법석. 한 오십만 원 잃어봐. 눈이 확 뒤집어져 갖고, 어, 어디 가서 막걸리 한 잔 먹고 와갖고, 예. 주인한테 이제 행패 부려요 또. 아주 찐따 손님이죠. 찐따 손님. 어, 아씨, 안 돼. 이런 더러운 기계를 갖다 놓고서 무슨 장사를 했냐 뭐 했냐 하면서 막 경찰에다 신고한다 어쩌고 저쩌고 떠들면 주인이 아주 돌아버리는 거죠. 예. 들고 절로 들고 나가서, 예, 한 삼십만 원 찔러줍니다. 예, 아주 진상 손님. 아이고야. 근데 우리나라 그 성인 게임장 가봤자 지금 열 명 가면 열 명 다 잃어요. 자, 전투기 나왔습니다. 전투기 나오고요.
리치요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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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스토리 모드로 들어갑니다. 한 단계, 두 번째, 두 번째, 그렇지! 한 번 더, 한 번 더 위로 올라가서, 그렇지! 밑으로 스타워즈 우주전쟁으로 들어갑니다. 상당히 좋죠? 예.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이 번. 자, 이제 삼 번 되고, 여기서 사 번이 정지가 돼야 됩니다. 뿅뿅뿅뿅뿅뿅. 아, 아다리! 사 번, 사 번, 사 번. 아, 뭐가 아파. 사 번, 사 번, 삼 번 가고, 사 번 아달, 아다리! 아우, 머리야! 맞을 것 같더니만 안 맞네. 아, 돌아버리겠네. 자, 오 번 리치 약해, 이거는. 아유. 야, 금방 맞을 줄 알았는데 말이야. 안 맞아주네. 하여튼간 이 남자의 생명은 고추입니다. 고추가 튼튼하고 듬직해야지. 어, 아줌마들이 좋아하는 거예요. 예. 게임장만 가면은 아직 고추가 바짝바짝 말라서 흉년이야, 흉년. 어? 희마리도 없고, 어, 가늘해갖고, 어, 아줌마들 볼 때 짜증나. 예. 고구마처럼 두툼해야 돼요. 자, 이 빠친코는 별거 아니에요. 우리끼리 싸워서 누가 이기느냐. 어, 게임장에서 우리끼리 돈 집어넣고 누가 싸워서 이기느냐 이거예요. 자, 이 번, 이 번 리치 됐습니다. 우리끼리 그냥 돈 집어넣고 우리끼리 그냥 따는 놈이 있고 잃은 놈이 있는데, 우리나라 게임장은 잃는 놈이 뭐 백 명이 게임한다. 한두 명 따고는 다 잃어요. 진짜 그거는 확신합니다. 그러니까 이 사기 집단이야. 게임장 운영하는 애들은 우리나라 특히 지들 마음대로 확률 조절했는데 뭘 어떻게 딸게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 가는 거죠. 예, 일본 가는 거예요. 예, 그나마 그나마 일본이 조금 그나마 괜찮죠. 우리나라는 완전히 사기꾼들이에요. 자, 스토리 모드 한 번 더 올라가고, 그렇지, 밑으로 내려가고. 아이고야, 약하다. 조금 약해.
강풍! 자, 사 번, 오 번, 이제 오 번 여기서, 여기서 문제야. 밀어! 밀어! 뭐여, 이거? 야, 뭐 밀었다가 땡겼다, 밀었다, 땡겼다 하면서 말이야. 사람 애간장을 태워야지. 이거 뭐 그냥 가볍게 끝나네, 이거. 참네, 쌍팔년도 게임이라 아주 그냥. 야, 사람 애간장 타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. 아. 자, 네 번째까지 들어가면 아주 최고예요. 첫 번째, 야, 약해요. 첫 번째는 예시 약합니다. 자, 여기서 이 번 땡기고 삼 번에서 멈춰! 아, 사 번이네. 만만치 않아, 게임장이. 자, 이 빠친코 게임이 만만치 않은 거예요, 이게. 아, 진짜 이거 아주. 지금 뭐 돈이 막 쏟아져 들어가는 겁니다. 내 호주머니에서, 예, 만 원짜리 집어넣고, 어, 막 들어가는 거예요, 돈이 지금. 자, 하여튼 일본 그 업장에 가면은 어떤 기계 앉냐면요. 사람들이 많은 그 기계마다 다 특성이 있잖아요. 기계마다 다 특성이 있는데, 이제 신규 게임 기계가 들어오면은 그게 좀 힘이 세요. 에너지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본 현지인들도 신규 게임이 나오면 다 그 자리에 앉으려고 그래요. 서로 그 자리에 앉으려고 그래요. 왜냐면 힘이 좀 셉니다. 어, 힘이 세기 때문에 에너지가 좀 폭발적이기 때문에, 예, 아다리 될 확률도 높고, 예, 연타 확률도 높아요. 그래서, 어, 신규 게임이 들어오면 막 줄을 서는 겁니다. 뭐 오백 명도 줄 서고 천 명도 줄 서고. 예.
그렇기 때문에 일본 가면은, 예, 많이 앉은 자리, 어, 앉는 게 제일 좋아요. 잘 모르겠다 하면은. 그리고 뭐 돌리다 보면은 이제 얘네는 예시 게임인데 예시가 별로 안 나오고 그냥 그냥 게임만 계속 지루하게 된다. 그런 거는 좀 하마리 탈 가능성이 높아요. 어, 그런 게임은, 게임 기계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정안타는 진득하니 앉아서 안 해요. 예. 메뚜기 전법이라 그래서 팔딱팔딱 떠서 여기 찔끔 저기 찔끔 <laughs> 아주 메뚜기 전법인데, 예. 고전법 써서 이제 빠친코라는데 뭐 이래나 저래나, 어, 한국도 그렇지만 일본도 솔직히 빠친코 오래 하면은 딸 수가 없습니다. 예. 따기가 쉽지 않아요. 정말 힘듭니다. 일본도 그래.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보단 조금 나아요. 예. 그래서 일본을 가는 거고, 기계 자체도 재미있습니다. 인사이팅하고. 우리나라 건 재미가 하나도 없는데. 그리고 대개 보면은 그 게임기가 이제 일본에 쭉 있으면은 많이 터진 데 옆에 앉을 필요 없어요. 예. 하마리 타는 기계 옆에 앉으면은 또 오다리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이렇게 보면은 그래프를 보면은 뭐 엄청나게 돈이 들어간데도, 예, 안 터져. 그런데 옆자리 가서 앉으면요, 천 원, 이천 원에 빵빵 터집니다. 그러면 뭐, 뭐 한 삼십만 원, 사십만 원 이런 애들은 막 열이 팍팍 받죠. 옆에 있는 애가 와갖고 한 이천 원, 삼천 원에 그냥 아다리 돼서 막 돈이 쏟아지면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하마리 타는 기계 옆에 앉는다. 잘 터지는 기계는 한 블록 옆에 앉는다. 바로 옆에 앉지 말고 한 칸 띄워서 앉으면 또 나올 확률도 높고, 여러 가지 그 빠친코 방법이 있고, 또 잘 보이는 데는 진짜 잘 나와요. 그건 제가 인정합니다. 오사카 가서 제가 좋은 자리, 그러니까 눈에 잘 띄는 자리, 사람들이 많이 다니면서 눈에 잘 띄는 자리를 갖다 앉고 싶어도 못 앉아요. 예. 벌써 일본 현지인 애들이 그런 자리는 다 독차지합니다. 근데 진짜 잘 터져요. 맨날 가면은 맨날 좋은 자리는, 어, 눈에 금방 들어오는 자리는 진짜 잘 터집니다. 확률 높아요.
그리고 이제 일본 빠지고 가면은 멘탈 관리도 잘해야 됩니다. 돈을 좀 잃었다 그래서 돈을 잃었다 그래갖고서 막 아무데나 막 쑤셔놓고 뭐해고 본전 찾으려 그러다 보면요, 내동 매매라 그러나 하여튼간 이 그냥 완전히 그냥 멘탈이 붕괴가 되면은 무지하게 있습니다. 그래서 좀 게임을 해도 안 풀리면 나와서 뭐 라면이나 뭐 식사하고 좀 뭐 공원 같은 데서 바람 좀 쐬고, 어, 음료수 먹고 커피 마시고 좀 진정한 다음에 아미타파 진정을 찾은 다음에 다시 또 들어가서 게임도 즐기고 그래야지, 돈 잃었다고 막 환장하고 막 눈이 벌겋고 그냥 뭐, 어? 밥도 안 먹고 막, 저한테도 옛날에 그랬어요. 예, 아침 열 시에 들어가면은, 예, 열한 시까지, 예, 꼼짝없이 게임에만 미친 듯이 했었는데, 그러면 안 돼요. 그러면 절단 납니다. 예, 그래서 아주 그냥 멘탈을 잡고, 어, 아주 그냥 잔잔하게, 안 될 때는 좀 쉬었다가, 어, 하고, 뭐 이제 요런 자기 관리가 좀 필요해요. 예. 그리고 이제 일본 그 사우나, 일본 사우나 가면요, 여자들이 있어요. 남탕에, 어, 그냥 유리창으로 이렇게 보이게 해놨거든요, 남탕을. 근데 그 유리창으로 여자애들, 이쁜 여자애들이 한 이삼십 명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봐요, 남탕을. 난, 난 그런 사우나. <laughs> 일본은 하여튼간 대단한 나라입니다. 예. 남탕인데 유리관이 크게 있는데 그 유리관, 유리 사이에 여자애들이 한 이십 명씩 있어요. 근데 그 여자애들이 누구냐면 이쁘장한데 걔네들이 이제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. 어, 사우나하고 나오면은 그냥 거들 하나, 남자들 그, 그 그냥 얇은 거 하나 입고 나와서 사우나 저기 저 마사지 받는 거예요. 그럼 뭐 등도 해주고 얼굴도 해주고 다리도 마사지 해주고 뭐 이제 걔네가 그거 해주는 건데 남탕이 다 훤히 보입니다. 그러니까 걔네는 맨날 여러 가지 종류의, 어, 고추를 맨날 볼 수 있는 거예요. 예, 걔네들은. 근데 뭐 개의치도 않고. 그리고 또 사우나탕 청소하는 아줌마가 있는데 남자들이 버글버글 했는데도, 음, 아줌마가 들어와서 탕을 청소를 해요. 예, 아줌마가 한 육십 대 아줌마가 들어와서. 야, 하여튼간 일본은 좀 약간 성적으로 개방이 되긴 된 나라 같아요. 우리나라보다.
자, 리치 칠 번으로 됐는데요. 예. 자, 리치가 칠 번으로 됐습니다. 이거 가망성이 있을까요? 자, 넘, 아이고, 뭐야, 이거, 씨. 자, 이 파친코 기계는 일본뿐이 없어요. 일본. 뭐, 일본뿐이 없고, 예, 이런 류의 파친코는 정말 일본 애들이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아주 그냥 한국 사람 그 취향에 너무 좋게 만들었어요. 파친코가. <laughs> 예. 우리나라 바다 이야기는 뭐 고래가 나오면 뭐 이백이다, 뭐 상어가 나오면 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이다, 뭐 이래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데 얘네는 뭐, 어, 일 연타, 이 연타, 삼 연타, 십 연타, 막 사십 연타, 오십 연타도 가니까 뭐 연타가 나오면은 좀 마음이 두근두근하죠. 어린 소녀의 마음처럼, 예, 두근두근합니다. 예. 설레이는 마음. 음. 그래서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십 연타가 나올지 이십 연타가 나올지 오십 연타가 나올지 모릅니다. 그래서 연타 나올 때마다 기분도 좋고 또 계속 연타 나오고 그렇게 좀 그런, 그런 게 있죠. 예, 계속 연타가 나와야지. 어, 막 그런, 아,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런 분위기 참 좋습니다.
하여튼 일본 애들은 아침에 빠친코장 가면은 줄을 많이 서요. 무슨 뭐 이벤트 한다 하면은 막 오백 명은 기본으로 씁니다. 아, 그래서 뭐 천 명도 막 쓸 때도 있고 그런데, 예, 저는 뭐 줄 쓴 거 보면 깜짝 놀라죠. 예, 막 오백 명씩 줄 서니까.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뭐 운동한다 치고 그냥 왔다 갔다, 어, 쇼핑하고 이러다 열 시 좀 넘어서 들어갑니다. 근데 오백 명, 천 명이 들어가면 걔네가 뭐 하루 종일 하는 게 아니에요. 일본 현지인 애들은, 어, 아침에 조금 해다 다 빠져나갑니다. 예, 빠져나가요. 어. 열 시에 들어오면 한 열한 시, 한 시간 정도 놀면은 아다리가 좀 안 되는 애들은 다 나가요. 예. 지 볼일 보고 다 나갑니다. 그래서 나는 오백 명, 천 명이 다 객실로, 객장으로 다 들어가서 오래 하는 게 아니에요. 저는 뭐 여행을 왔기 때문에 빠친코를 하루 종일 돌렸지만 걔네는 뭐 한 한 시간 정도 돌리고 다 빠져나갑니다. 예. 안 맞는 애들은, 아다리 맞은 애들은 이제, 어, 뭐 어느 정도 돌리겠죠. 예. 그렇게 합니다, 걔네는. 우리야 뭐 여행 왔기 때문에 이래나 저래나, 어, 하루 종일 돌려야죠. 예. 밥도 안 먹고 돌려야죠. 예. <laughs> 시간이 아까우니까 뭐 이박 삼 일, 뭐 삼박 사 일 그렇게 가니까 시간 금방 갑니다. 이박 삼 일, 삼박 사 일 눈 깜짝할 사이에 가요. 어, 이제 한국 갈 때 되면 가기 싫어. 특히나 또 돈을 땄다. 아, 내가 이거 프로, 프로 빠찌 해도 되겠는데 뭐 이런 생각이 막 들어. 그래서 회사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맨날 이렇게 고민을 했던, 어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와, 이거 이십 분 지났는데 하나도 아다리가 안 됩니다. 지금 양쪽 기계 두 대가 다 아다리가 안 돼요. 이거 웬일이니? 하나 정도는 아다리가 돼야지. 야, 이놈들아, 어, 하나는 아다리가 돼야지. 와, 돌아버리겠네 진짜. 자, 이 오다리라, 오다리, 아다리 다 일본어죠. 우리나라 그 여자애들 수처녀들한테 이랬잖아요. 아다라시 이런 말 했잖아요. 아다라시, 처음 경험을 못 해본 처음, 뭐 이런 뜻이에요. 아다라시가. 우리가 하여튼간 이거 학교 다닐 때도 많이 그런 말 쓰잖아요. 야, 걔 아다야? 걔 아다야? 뭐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. 아니야, 걔 아다 아니요. 걸레요, 걸레. 아주 질겨 그냥. <laughs> 오징어 썩은 냄새 나는 게 그냥 씻지를 않아서 말이야. 멈춰! 멈춰! 어휴.